22년 7월 2일 부산 최강소방 성기욱을 찾아가다.
12년 7월 2일 최강소방관을 찾아서 소방력은 체력에 있다. 정말 시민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체력을 갈고 닦는 남자 사하소방서 성기욱을 찾아왔습니다. 몸 죽입니다. 지금 이제 가슴 근육 펌핑을 위한 플라이 중. 자, 지금 1세트 하고 나서 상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자, 드디어 상의 탈의를 했습니다. 자, 가슴 펌핑 중입니다. 최강 소방관 사하구조대 성기욱 반장입니다. 자, 쭉쭉 몸 좋습니다. 음악을 내가 저작권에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그냥 쓰면 안 되거든 사실은. 자, 스톱. 자, pose up. 자, 활배근. 자, 또 다음 계속 넘어가라, 니가. 거기서 또 넘어. 옆에 side chest 한번 해봐.
사이드 체스트.
자, 삼각근 및 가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서 하체도 한번 잡아봐. 하체 사두근 한번 째지 봐봐라. 자, 하체도 벌크도 좋고 definition도 좋고 직입니다. 자, 복근도 최강입니다. 복근 hanging leg raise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실시하고 다리 많이 올려.
Hanging leg raise는 2탄에서 돌아옵니다. 부산 최강 성기욱.